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평안하십니까? 십일월은 어떤 달이죠, 여러분? 감사의 달입니다. 감사의 달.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감사가 넘치는 그런 십일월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제 저희 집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어제 어, 결혼식이 있었어요. 저희 교구에 결혼식이 있어서 그 결혼식을 마치고 집에 와서 오늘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섯 시 반쯤 되어서, 저녁 다섯 시 반쯤 되어서요, 딸이 방에서 나와서 엄마에게 한마디를 툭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엄마, 오늘 저녁 뭐야? 여러분, 이때까지만 해도 있잖아요. 이때까지만 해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평안이 넘치던 때였습니다. 정말 평안이 넘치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제 딸이 던진 말이요, 제 안에 있던 평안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여러분, 어떤 말이었을까요? 여러분, 제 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엄마, 오늘 엄마 생일이잖아. 생일 파티 안 해? 여러분, 그 얘기를 듣는 데 있잖아요. 여러분, 제 가슴이 톡 떨어지는 듯한 느낌, 졸랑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그 다음에 아내의 말이 더 비수와 같이 제 가슴에 박혔습니다. 흐흐, 너희 아빠는 엄마 생일인 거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그 얘기를 듣고 있잖아요. 어, 제 딸이, 여러분, 제 딸이 눈치가 좀 없어요. 제 딸이 있잖아요. 바로 저한테 와서 묻는 거예요. 엄마가 바로 옆에 있는데 제 방에 와서 하는 이야기가, 아빠, 진짜 엄마 생일인 거 몰랐어? <laughs> 여러분, 질문하겠습니다. 제가 과연 제 아내의 생일을 잊었을까요? 안 잊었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잘 아세요? <laughs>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 순간에 비상사태를, 비상사태를 집안에 선포를 했습니다. 밖에서 엄마 생일인지도 모르고 있던 저의 미니미, 제 아들 있잖아요. 제 아들이 밖에서 이 야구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천둥 벌거숭이와 같이 야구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아들을 빨리 불렀습니다. 야, 오늘 엄마 생일이래. 엄마 생일이래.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여러분, 제가 웬만하면 있잖아요, 토요일 날에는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특별히 설교가 있으면 밖에 나가지 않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 눈치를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급하게 밖에 나가서 식사를 하고요, 급하게 케이크를 사와서 아내의 생일 파티를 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남편들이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잊지 말아야 할 몇 가지 단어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죠? 생일. 또 뭐가 있습니까? 결혼기념일, 결혼기념일. 여러분, 이 두 단어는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잊으면요, 우리의 평안한 일 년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표장받, 보장받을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아마도 저의 일 년은 가시밭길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 남편들이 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잊으면 안 되는 단어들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중요한 몇 가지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단어들 중에서 특별히 중요한 단어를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도 믿음이라는 단어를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이 믿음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믿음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중요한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남아있는 이천이십오 년도를 믿음으로 잘 마무리하고요, 그 믿음으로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수많은 시편들 중에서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분류되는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총 백오십 편의 시편 중에서 오늘 본문 앞부분은 이 시편 백이십 편부터요, 이 백삼십사 편까지의 모든 시편들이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분류된, 분류가 되는 그런 시편인데, 여러분, 이 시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그 성전 순례 길에서 불렀던 찬송시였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의무적으로요, 일 년에 세 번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에 맞추어서 성전에 올라갔어야 했습니다. 유월절과 칠칠절과 장막절에 이 삼 대 절기에 맞추어서 성전에 올라갔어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찬송들을 부르면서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과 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천지를 지으셨다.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실 정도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여기에서 천지를 지으셨다라는 것은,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무에서 유를 만드셨다는 그런 의미인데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던 상태에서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요, 이 땅의 모든 생물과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실 정도로 전능하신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아무런 상관없는 분이 아니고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시편 기자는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통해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시고요, 온 세상의 통치자이시지만 그 하나님이 결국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분이 아니고요, 우리를 도와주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전능하신 하나님, 그렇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도와주실까요? 여러분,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 하나님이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 절과 사 절 말씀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면 너를 지키시는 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리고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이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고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보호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완벽하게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는 보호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보호해 주시냐 하면 완벽하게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경험적으로 알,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도 아이들을 키울 때에 아이들을 보호하는 보호자였지만요, 되돌아보면 우리의 보호가 완벽하지 못할 때가 참 많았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 연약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우리 아이들을 완벽하게 보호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화상 전문 병원으로 심방을 갔던 적이 있습니다. 어, 새벽기도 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제가 그 병원에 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요, 거기에, 거기에 의외로 많은 아이들이 입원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심방을 갔었던 집사님 병실에도요, 어린아이 한 명이 같이 입원해 있었는데요. 그 아이는 엄마가 끓여준 라면 때문에 입원한 아이였습니다. 엄마가 라면을 끓여서 테이블 위에 두고요, 잠시 한눈을 판 사이에 그 아이가 어떻게 했냐면 이 라면을 자기 앞으로 끌어당기려고 하다가 그 라면이 가랑이 사이로 이렇게 쏟아지게 되면서 화상을 입고 입원했었던 그런 아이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아이들의 부모님들 중에서 누가 자기 자녀가 화상 입기를 바랬던 사람이 있었겠습니까? 아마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연약한 인간인지라, 연약한 인간인지라 잠시 한눈을 판 사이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사남매 중에, 사남매 중에 막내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안 생겼죠? 막내 티가 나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예라고 대답하십시오. <laughs> 여러분, 제가 이제 사남매 중에 막내인데요. 제 바로 위에 세 살 터울의 누님이 계시고요. 또 그 위에 저랑 여섯 살 터울의 누님이 계시고, 그 위에 여덟 살 차이의 형님이, 차이의 이 형님이 계십니다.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는데요. 아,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 집은 아, 가정 형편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아, 형제들이 다 같이 살지 못하고 뿔뿔이 흩어져서 살아야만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 저랑 세 살 위에 누나만 어렸을 때부터 저희를 입양해 주셨던 양부모님 어, 밑에서 함께 자랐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희 양어머니가요, 저희 양어머니가 술을 드실 때마다, 가끔씩 술을 드셨는데 술을 드실 때마다 제 바로 위에 그 누님을 보면서 그렇게 울었습니다. 참 많이 울었어요. 그러면서 늘 하셨던 이야기가 꼭 자기가, 꼭 자기가 돈을 모아서 수술을 시켜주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는요, 그게 무슨 말인지를 몰랐습니다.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제가 조금 더 컸을 때에 그 이야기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는, 여러분, 저는 부산 사람이거든요. 부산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대저라는 시골에서 특별히 어린 시절을 보내었는데요. 여러분, 그때까지만 해도 어, 거기에 있었던 대부분의 집들이 연탄 보일러나 이 가스레인지가 없었고요. 아궁이에다가 불을 지펴서 난방도 하고 밥도 만들었던 그런 집이었습니다. 여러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살았던 사람이 아니에요. 팔십 년대 이후에 여러분 태어난 사람인데, 여러분, 저희 집에 여러분 그런 형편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궁이에다가 불을 지펴서 난방도 하고요, 밥도 만들어 먹었던 그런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누나가요, 어렸을 때, 어렸을 때에 저희 양어머니가 잠시 한눈을 판 사이에, 아마 제가 태어나기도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양어머니가 잠시 한눈을 판 사이에 그 아궁이에 화상을 입은 거예요. 그것도 여자로서 치명적인 엉덩이에 화상을 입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누나 엉덩이에 화상 자국이 선명하게 나 있었는데요. 그것을 보면서 제 양어머니께서 술만 먹으면 하셨던 말씀이, 내가 나중에 꼭 이 수술을 시켜줄게, 꼭 수술시켜줄게, 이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것이 저희 양어머니가 원했던 결과였을까요? 아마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연약한 인간인지라요. 연약한 인간인지라 이런 일들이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냐 하면요, 사람이 아무리 자기 자식들을 완벽하게 보호하려고 해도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자기 자녀들을 완벽하게 보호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을 완벽하게 보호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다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졸지도 아니하시고요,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완벽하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는 보호자가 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식, 지키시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내 어디에서요? 오른쪽에서 무엇이 되신다고요? 내 그늘이 되시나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신다. 여러분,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께서 강력한 능력으로 보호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는 사람의 오른손이 왼손보다 강한 것처럼, 왼손잡이가 아닌 이상해야 일반적인 사람은요, 오른손이 왼, 왼손보다 강한 것처럼 하나님이 더 강력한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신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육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 크게 아멘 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기 나온 낮의 해 또 밤의 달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우리를 이롭게 하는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를 위협하는 모든 위험, 모든 어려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그늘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강력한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그 모든 위험과 어려움이 우리를 상하게 하지 못하고 해치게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그만큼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강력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위험과 어려움에서 오늘 본문의 표현에 따르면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우리를 해치지 못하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아무나 도와주시지, 도와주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긴 하시지만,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시긴 하시지만 아무나 도와주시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도와주실까요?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까요? 바로 믿음의 사람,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비록 세상 사람들은 믿음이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그렇게 우리를 비웃죠. 그리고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요, 믿음이 없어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서 헷갈리기도 하지만, 여러분, 그래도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덧입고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믿음이 중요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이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까요? 여러분, 저는 크게 두 가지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믿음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을 붙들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마땅히 있어야 될 삶의 태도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두 자녀를 키우고 있습니다. 첫째가 딸이고요, 둘이, 둘째가 아들입니다. 그런데 어, 첫째가 태어나고 얼마 안 있다가 제가 신대원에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 딸이 첫 돌일 때, 첫 돌일 때도 옆에 있어주지 못하고 월요일에 학교에 올라갔어요. 금요일에 집으로 돌아오면 이 금요일 저녁부터 주일까지 교회 사역을 하고 또 월요일에 학교를 올라가야 하는 일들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딸이 저를 볼 때마다 약간 대면대면 하는 거예요. 그럼 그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 약간 대면대면 하는 거예요. 그럼 어쩌면 당연한 일일 수 있겠죠. 아, 아빠가 늘 옆에서 있어주지 못하니까요. 늘 옆에서 있어주지 못하니까 뭐 서먹한 것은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빠의 입장에서 그게 너무 서운한 거예요. 너무너무 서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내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다인이가, 제 첫, 첫째 딸 이름이 다인인데, 다인이가 나를 보면 좀 서먹서먹해 하는 것 같아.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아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당신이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다인이가 그렇게 대면대면 하는 것처럼 보여도, 서먹서먹한 것처럼 보여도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아빠를 찾는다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어, 그러면서 밖에 나가면 엄마인 자기의 손이 아니라 아빠인 제 손을 잡는데, 나의 손을 잡는데 혹시 그거를 못 느꼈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얼마 뒤에 딸하고 이제 밖에 나갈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진짜로 있잖아요. 제 아내 말이 맞는 거예요. 여러분, 제 딸이 있잖아요. 음, 도로를 건너거나 어떤 위험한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곳에서는요, 제, 제 손을 꼭 붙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제 마음속에 얼마나 기쁨이 넘쳤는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아, 얘가 결정적인 순간에는 아빠 손을 붙드는구나. 결정적인 순간에 아빠를 믿고 아빠를 의지하는구나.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서운한 마음이 싹 사라지고요. 제 딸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라도 더 신경 쓰고 하나라도 더 주의를 살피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을 붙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렇게 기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를 어떻게 하면 더 도와주실까를 생각하시고요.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셔서 낮의 해와 밤의 달도 우리를 해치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냐 하면요, 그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을 붙들었다면, 하나님의 손을 붙들었다면 어떤 순간에도, 어떤 순간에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저는 최근에 어, 차가 고장이 났어요. 차가 고장이 나서 차를 바꾸었는데요. 어, 예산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어, 십사 년 전 중고차를 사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식 아반떼를 사게 되었는데요. 어, 중고차를 샀으니까요, 테스트도 할 겸 해서 드라이브를 몇 번 간 적이 있습니다. 하루는 제가 아내를 태우고 또 아들을 태우고 저녁을 먹, 먹고요, 달성군에 있는 이 공원에 갔었었는데요. 여러분 이미지를 한번 보여주시면, 여러분 이 공원입니다. 이 공원이 어떤 공원이죠? 맞습니다. 송해공원입니다. 여러분 가봤더니요, 이 야경이 참 이쁜 곳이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송해공원을 구경하다가 산책길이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산책길을 한 이십 분쯤인지 삼십 분쯤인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는데 그렇게 걸어가는데요, 이런 출렁다리가 나오더라고요. 출렁다리. 여러분 혹시 건너보셨습니까? 여러분 이 출렁다리가 나오더라고요. 길이가 뭐 한 삼, 사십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출렁다리였는데요. 그럼 이 출렁다리를 건너지 않으면 조금 돌아서 가야 되는, 약간 이 출렁다리가 지름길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어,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들 손을 잡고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 야나, 아빠가 이렇게 손을 잡고 건너갈 테니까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아빠 손만 잡고 따라오면 돼. 그럼 그러고는 어, 다리를 건넜습니다. 그런데 한 열 발자국 좀 갔을까요? 갑자기 제 아들이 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울면서 무섭다라는 거예요. 무섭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우냐고 하면서 달랬습니다. 야, 나 왜 울어? 아빠가 옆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빠가 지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아빠 손만 잡고 오면 돼, 알겠지? 라고 말하면서 오르고 달래서요. 또 한 열 발자국 좀 그렇게 걸어갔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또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섭다고 펑펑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요, 뒤통수를 한 대 때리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너무 섭섭한 거예요. 너무 섭섭한 거예요. 아니, 그 출렁다리 그게 뭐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린인 제 입장에서 그 출렁다리 그거 별거 아니거든요. 물론 저에게도 고소공포증은 있습니다만, 여러분, 제가 봤을 때 그 출렁다리가 그게 뭐라고요?
그런데 아빠가 이렇게 옆에 있는데요, 아빠가 손을 이렇게 꽉 잡아주고 있는데 그 우는 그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또 특히 제 아들은요, 아빠 흉내를 많이 내는 그런 아들이었거든요. 아빠를 잘 믿고 잘 따라주는 그런 아이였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아빠를 믿지 못하고 이 출렁다리 때문에 우는 모습이 더 섭섭하고 더 화가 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이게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손을 붙들지 못하고, 설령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보다 문제를 더 크게 보면서 벌벌 떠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출렁다리와 같이 우리를 흔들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많은 문제들 앞에서도 담대히 믿음의 손을 부여잡고 벌벌 떨면서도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디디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믿음의 손으로 붙드는 사람을 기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믿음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통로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랄 때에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낮의 해와 밤의 달도 우리를 상치 못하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전능하신 이 하나님의 손을 붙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그렇게 믿음의 손으로 붙들었다면, 안 잡았으면 모르겠는데요, 한번 붙들었다면 어떤 순간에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늘이 되어주시고요, 피난처가 되어주셔서 모든 일에 능히 우리를 건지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남아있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오 년도를 잘 마무리하고, 특별히 여러분 십일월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사의 달인데요, 우리의 입에서 감사가 깊어지고 감사의 찬송이 더 많이 터져나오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풍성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